음.
세계를 빛낸 오십 명의 위인들 네 번째 시간, 알프스를 넘은 나폴레옹을 읽어보겠습니다. 나폴레옹은 지름길로 가기 위해 알프스 산을 넘기로 했어. 하지만 너무 춥고 먹을 것이 떨어지자 부하들은 원망한 목소리를 높였단다. 나폴레옹은 부하들을 격려하며 말했지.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라는 없다. 높고 험한 알프스 산을 넘는다는 소식에 모두가 비웃었지만 나폴레옹의 군대는 이탈리아에게 우승을 했어.
다시 우승이야. 뭐 뭐라고 적혀 있는데?
승리.
그래.
아,
읽어봐. 이탈리아 뭐 그거부터 읽어보라고.
음, 이탈리아에게 승리를 했어. 훗날 그는 프랑스의 첫 번째 대통령이 되었지. 나폴레옹은 나폴레옹의 법전을 만들어 모든 사람들이 평등한 대우를 받도록 했고 이곳 저곳에 학교를 세워 많은 사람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했단다.